여태까지가 그냥 대략적인 그냥 사용법 정도? 별거 없어요, 사실. 그냥 job 하나 생성하고 그 안에 스텝 넣고 그 안에 tasklet 연결해가지고 뭐 사이클 돌린다? 이 정도로만 활용하면 되는 건데 이제 얘를 이용해가지고 진짜로 정산하는 거를 하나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정산. 그럼 이게 정확히 뭔지 알아야지 뭘 만들던 말던 할 거 아니야. 이게 뭐예요? 정산한다. 그 외에 많이 쓰는 거 중에서는 연말정산이잖아. 그지? 보통 이제 세금 관련해가지고 많이 평소에 하는 행위인 거고, 돈 관련해서 좀 많이 한단 말이지, 이 개념 같은 경우는. 만약에 지마켓 뭐 이런 게 있대. 그러면은 얘 역할은 뭐가 될까? 지마켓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쿠팡 해도 돼. 여기에는 역할상 판매자랑 구매자가 있을 거란 말이야. 맞죠? 그 우리가 쿠팡 들어가서 뭐 물건 시키잖아. 그럼 그게 다 쿠팡 거야? 그건 아니지. 그 왜 판매자 로켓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기타 다른 업체에서 그냥 쿠팡에 입점시켜 놓는 경우가 대다수잖아요. 쿠팡 그 자사 브랜드 뭐더라? 곰곰이었나? 그거 빼고 그건 쿠팡 게 맞아. 근데 그거 말고 일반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롤이 있잖아. 이런 역할로 나눠져 있지, 그냥 크게 보면. 그럼 얘는 뭐냐고. 그지? 얘네들을 중개해주는 플랫폼의 역할인 거지. 있잖아. 구매자가 할 수 있는 행위는 구입이 있잖아. 지마켓이나 그 옥션 옛날에 이제 많이 썼었는데 이런 거는 느낌이 좀 다르긴 하거든요, 확실히. 왜냐면은 막 경매 이런 것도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여기서. 근데 자, 내가 그 뭐 여기서 10만 원짜리 상품을 구매를 했어. 그럼 내 통장에서는 실제로 10만 원이 빠지잖아. 일단 여기까지는 맞죠? 그러면은 이 10만 원이라는 돈은 판매자한테 가는 거예요? 아니면 쿠팡이라는 회사한테 가는 거예요?
누구한테 가는 거야, 이거? 이거는 판매자한테 가는 게 맞아. 물론 아닌 데도 있어. 아닌 데도 있지만 그 일반적인 경우에 있어서 구매자가 10만 원에 그 이제 물건을 사면은 판매자한테 다 가. 근데 이건 좀 틀린 말이긴 해. 왜? 그럼 쿠팡은 뭘로 돈 벌어? 이 서비스를 왜 해줘, 이거를? 그잖아요. 그러니까 판매자는 쿠팡에 대한 그 어떤 그 수수료를 떼줘야겠지, 여기다가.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물건을 팔아야지 나한테 돈이 남는 거 아니야. 맞지? 만약에 내가 뭐 옷 4천 벌 갖고 있어. 그럼 이거 어디다 팔 거야? 뭐 동묘 이런 데다 깔아놓을 거야? 아니잖아요, 이건. 내가 전국에 있는 이제 고객층한테 이 옷 4천 벌을 갖다가 팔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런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하면 난 좋은 거 아니야. 그럼 거기에 대한 그 내가 판매한 돈에 대한 어떤 그 뭐랄까 수수료 같은 거를 얘한테 제공을 그러니까 뭐야 떼주던가 아니면 미리 내고 쓰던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판매자가 이런 이제 시스템을 플랫폼을 이용하는 이유는 충분해졌고 나도 마찬가지야 사실. 구매자 입장인 나도 얘가 나한테 물건을 팔려면은 나한테 직접 와야 돼요? 그것도 아니지. 요새 그냥 다 택배 거래 하잖아. 그러면은 얘는 여기다 올려놓으면은 얘가 이제 주소지 같은 거 전부 다 관리해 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얘도 좋고 얘도 좋고 얘는 중간에서 이제 중개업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돈의 흐름을 좀 알아야 돼. 이걸 하려면은. 그리고 아마 좀 이 과정이 끝나고 나서 한 번쯤은 이런 걸 다뤄볼 거거든요. 본업으로 하던 부업으로 하던, 그러니까 쇼핑몰 회사에 취업을 하던 아니면 내가 회사를 들어갔는데 어떤 쇼핑몰을 맡게 된 그 어떤 부서에 들어가던 아니면 그냥 진짜 완전 외주처럼 만들어주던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얘한테 있어서는 판매자가 한 명이 아니죠. 얘한테 등록된 판매자는 한 명이 아닐 거 아니야. 이렇게 나눠봤을 때.
구조상 이게 이제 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내가 얘가 올려놓은 물건을 10만 원에 샀다고 쳐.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 내가 보고 있는 그 휴대폰 어플리케이션 페이지는 여기 쿠팡이라고 써있지. 그럼 여기서 이제 결제 대행이 다 이루어질 거 아니야? 그 뭐 어떤 카드 결제를 하던 아니면 뭐 계좌이체를 하던 결제가 전부 다 이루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 10만 원에 대해서 일단 얘가 다 먹을 수도 있어. 얘가 다 먹고 나서 여기 이제 내가 산 상품에 보면은 그 판매자 정보 나와 있는 거 알아요? 판매자 정보가 나와 있어서 얘가 그걸 집계를 다 해놔. 지금 얘 물건이 얼만큼 팔렸다. 그래서 이제 월마다 또는 뭐 특정 일마다 이 판매자한테 가야 되는 돈을 쿠팡 측에서 계산을 해. 그래서 한 번에 쏴주는 경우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얘랑 얘랑 어떤 관계에 놓여 있는가에 또 다르고 얘랑 얘랑 있는 차이점에 있어서 좀 다른 부분이에요. 이건 그 정책마다 좀 달라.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구입을 해서 그 돈이 전부 다 이쪽으로 흘러 들어가고 얘가 따로 이제 얘한테 이제 월급형 개념으로 떼준다는 개념으로 이제 접근을 해보면 얘는 알아야 되는 게 뭐야? 무수히 많은 판매자한테 얘한테는 얼마 줘야 되고 얘한테는 얼마 줘야 되고 얘한테는 얼마 줘야 되고 이게 다 나와야 된다는 거 아니야. 그지? 근데 그거를 뭐 문구점에서 파는 그 용돈 기입장 뭐 이런 것처럼 쓰진 않을 거 아니야, 얘네도. 그잖아. 그럼 결국에는 그때그때마다 데이터를 쌓아놓고 나서 그 데이터에 의한 그 분배가 이루어져야 올바른 정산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 이런 것도 해. 사실 이 대형 플랫폼 같은 경우에서는 얘네 잘 보면은 그 카테고리가 엄청 많잖아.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보면은 대기업이 있고 중소기업이 있고 개인 판매자 있고 뭐 이런 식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가 등록한 물품에 대한 거, 또 얘가 등록한 물품에 대한 거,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다를 거잖아. 그지? 여긴 대기업이고 여긴 개인 기업, 개인 사업이라고 했을 때, 개인 판매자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얘는 이제 머리가 아픈 거야. 왜? 얘는 이 구매자의 돈을 싹 다 빨아들여가지고 얘네한테 이제 분배를 해줘야 되는데 데이터 처리가 만약에 잘 안 돼 있대. 그럼 이제 난리 나는 거 아니야.
이 판매자 입장인 애들한테 얼마가 돌아가야 되는지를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되는 입장인데, 그래서 그걸 뭐 그래프처럼 이렇게 나타내가지고 그 뭐 이번 달에는 이만큼 팔았고 저번 달에는 이만큼 팔았으니까 지금 뭐 적자 상황이다, 더 팔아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할인 더 때리고 뭐 이런 걸 해야 될 거 아니야, 결국에는. 그지? 그래야 뭐 순수익 같은 것도 계산이 날 거고 그잖아요. 요게 보통 이렇게 해놔요. 그러니까 정산을 위한 데이터가 따로 또 필요해. 정산은 그러니까 마지막 단계인 거고, 정산은 마지막 단계인 거고, 그를 위한 그 전처리된 데이터들이 좀 필요하다. 그 외에 카카오톡 선물하기 같은 거 들어가면은 카테고리가 엄청 또 많아, 많이 이제 분리가 돼 있잖아요. 그런 거에 있어서도 얘는 이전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후에 데이터를 이제 좀 꾸리기 위해서 이걸 좀 잘 해놔야 된다는 거야. 그 외에 그 알아요? 그, 아, 뭐지? 카카오 측에서 1년마다 그런 거 해주거든. 1년 동안 가장 많이 선물 받은 사람, 가장 많이 나에게 선물한 사람, 뭐, 가장 많이 선물을 보냈지만 가장 적게 돌려받은 사람, 뭐 이런 거 다 데이터가 돼 있거든요. 그리고 왜 그런 거 있지? 만약에 24년 5월이야. 카카오에서 24년 5월에 대한 데이터가 이제 선물하기 측에서 정산이 어느 정도 돼 있대. 통계치를 다 이제 수집을 해놓은 거야. 그러면은 25년 5월에 또 이거 뭐 가정의 달 행사 어쩌고 하면서 이거 뭐 이벤트 엄청 때리잖아. 그러면은 얘를 가지고 얘를 좀 예측을 해가지고 그 어떤 이벤트 같은 걸 꾸리지 않을까 싶은 거지. 그러니까 다 해야 돼, 이거는 사실. 통계 데이터에 들어가야 되는 게 되게 많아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는 가장 흔한 요런 거를, 아 잠깐만, 자꾸 음원이든 의류든 해가지고 온라인에서 팔 수 있는 게 되게 많잖아요, 사실. 다 팔지, 사실은. 뭐 이북도 있고 뭐 음원 같은 것도 그 알아요? 막 비트 같은 거 사고 팔고 하는 거. 내가 찍은 비트 같은 거 올려서 사고 팔고 하는 거 있거든. 이런 거 많이 팔잖아. 근데 요건 좀 달라. 개념이 좀 달라. 이거 왜 다를까 생각해봐요.
이북 뭔지 알죠? 교보문고 사이트 들어가면은 이북 전용으로 사는 거 있고 실제 그 실물 책 파는 거 있잖아요. 그지? 그러면은 뭐가 다르지 얘네는? 그지, 그지. 실물이야, 실물. 그럼 뭐가 더 쉬울까? 실물 있는 게 더 쉽다? 이게 더 쉬워요. 실물 없는 게 훨씬 쉬워. 그러니까 얘는 실물이 없잖아. 얘는 실물이 있어. 이 차이가 가장 큰 차이죠. 얘는 얘기가 되게 쉬운 게 그냥 PDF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권한을 주던가 아니면은 그 이북 리더기에서 볼 수 있는 어떤 상태로 만들어 주던가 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어떻게 해야 돼? 그래, 실제로 물류 관리를 해야 돼. 실제로 그 구매자가 내 눈앞에 있는 걸 실제 존재하는 걸 봐야 돼. 그런 상품이야, 얘는. 그러니까 생각을 좀 해보면 실물이 있다는 거는 실물이 있다는 거는 뭐랑 똑같은 말이냐면은 요거는 창고랑 이어지거든. 창고가 있다는 거는 재고가 있다는 뜻이고, 재고가 있다는 뜻이고, 재고가 있다는 거는 품절이 있다는 뜻이고요. 반품도 있다는 거고, 교환도 있다는 거고요. 배송도 처리를 해줘야 될 거고, 이에 맞는 우리 맨날 택배 기다리면 하는 거 있잖아. 송장번호 검색해보잖아. 이런 것도 관리가 돼야 할 것이며, 발송한 날짜, 뭐 그 택배가 올바르게 잘 배달된 날짜, 뭐 이런 게 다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왜 무신사 같은 데서 옷을 사게 되면은 이런 거 다 있지 않아? 사실상. 그리고 얘도 돈 주고 빌려서 많이 쓰거든요. 내 땅 없으면 어떡할 거야? 창고를 그 구독 형태로 요새 많이 빌려서 해요, 실제로. 왜냐면은 내 쇼핑몰에 옷을 파는데 이 쇼핑몰에 보이는 옷의 그 뭐랄까 상의, 하의, 뭐 액세서리, 모자 뭐 이런 거를 다 합쳐봤자 뭐 30개 상품이 안 된다고 치자고.
그러니까 이 사이트에 노출되어 있는 상품이 30개야. 내가 운영하고 있는 쇼핑몰에. 그럼 나는 옷 한 벌당, 옷 한 벌당 한 개의 상품만 내 집에다가 그냥 갖다 놓으면 돼? 좀 이상한 거 아니야, 그럼? 이게 뭐 프리 사이즈면 그럴 수 있다고 치지만 사실 프리 사이즈여도 내가 실제로 갖고 있는 거는 모델 하나당 뭐 최소 10벌 이상은 갖고 있어야지 이게 커버가 될 거 아니야. 한 사람이 한 명이 이 상품 하나를 사면은 그럼 나는 얘 완전 품절이야? 이상한 말 아니야, 이거는. 그러면은 각 옷마다 10벌이라고 치면은 나는 300벌의 옷이 지금 집에 쌓여 있다는 건데 이거 그 왜 택배 받을 때 어떻게 받는지 알죠? 그 무슨 비닐 포장지 같은 데다가 오잖아. 근데 그거는 이제 송장 번호가 나오게 되면은 그때그때 포장을 해서 보내는 구조인 거고 실제로 쇼핑몰 하는 사람들 집에 가보면은 그 뭐 팬트리 같은 거 해가지고 옷이 엄청 쌓여 있단 말이야. 사이즈별로 이렇게 구분해가지고. 그래, 옷 한 벌만 해도 이게 뭐 small, medium, large, X-large, 2X-large 뭐 이런 식으로 있을 텐데 각 한 벌씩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한 번씩은 팔 거 아니야. 이 얘기가 되게 복잡해진다고 이게. 근데 얘는 상품만 있으면 돼. 얘는 데이터로 존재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할 거야. 의류는 너무 어려워, 사실상. 우리는 실물 상품이 없기 때문에 이걸로 이북 같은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그런 거 보면 애초에 어? 뭐 이렇게 있다고 쳐. 어, 얘는 이북 제공이 안 되네. 뭐 이러면은 그냥 실제 상품을 내가 받는 수밖에 없지. 근데 이런 거 있지 않을까? 이북 같은 거? 이런 거 안 되나? 여기 있네. 이렇게 보통 나눠서 제공을 한단 말이에요. 요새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얘가 더 싼 이유가 나와. 왜 더 쌀까?
그래, 이런 거 돈 안 들 거 아니야. 택배비 들어요? 안 들어. 창고비 들어? 이거 안 들어. 이런 걸 내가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이게 만약에 이게 책 이름이야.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만 존재하면 돼. 번호 붙여놓으면 될 거고, 내가 관리하는 상품이야. 1번 상품이라고 쳐. 가격 정보 있으면 될 거고, 출판사, 작가 뭐 이런 거 쭉쭉쭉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러니까 데이터로만 존재해도 충분한 애들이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상품이라고 했을 때 번호, 또 뭐야? 뭐 있어야 돼? 이름, 옵션, 뭐 레드인데 얘가 남자 옷 사이즈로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있어야 돼. 뭐 블랙 95, 블랙 100 이렇게 계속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뭐 색깔이 막 7개라고 쳐. 사이즈는 각각 95부터 뭐 105까지 지원한다고 쳐. 그러면은 옵션에 대해서도 이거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게 진짜 또 어려워지는 게 뭐냐면은 그 옷 같은 거 보통 아, 이것도 좀 경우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빅 사이즈 같은 거 가끔 파는 데 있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이제 95랑 100이랑 가격이 달라요? 여자분들 옷 살 때 사이즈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잘 없거든? 근데 빅 사이즈로 넘어가게 되잖아? 블랙, 뭐 4X large 막 이렇게 가잖아. 보통 X라지가 100이고, 아 잠깐만. 라지가 100인가? 맞지? 라지가 100이고 X라지가 105인가? 그지? 그럼 2X가 110이고 3X가 115고 4X 라지가 120 뭐 이 정도 된단 말이야. 덩치 진짜 큰 사람들은 이거 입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부터는 플러스 2,000원 막 이렇게 되는 애들도 있거든. 뭔지 알아? 이거? 이런 거 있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4X야. 그럼 얘는 또 옵션이 또 달라지는 거 아니야.
그지? 이거 관리하기 진짜 개빡세요, 이거. 이거 왜냐면은 이 하나의 그 어떤 재고 물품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얘랑도 엮어야 되고 얘랑도 엮어야 되고 얘랑도 엮어야 되고 얘랑도 엮어야 되고 다 엮어야 돼, 이렇게. 이 진짜 빡세, 이거. 아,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얘가 좀 더 어려운 게 맞긴 해요. 근데 얘라고 또 엄청 쉽진 않아 또. 아, 그래서 이건 선택을 좀 해야 되는데 애초에 그 신경 쓸 부분이 되게 많고 우리 했던 그 왜 뭐냐 저기 게시판 만들기 그런 거랑 성격이 아예 달라 이거. 또 이거는 그냥 상품에 대해서만 얘기를 한 거지 서비스적인 면으로 따져봤을 때는 구매자 입장에서는 이런 것도 필요하단 말이야. 뭔지 알죠? 한 사이트 내에서 장바구니에다가 계속 담잖아. 맨 마지막에 뭘 해 나는? 결제만 딱 하잖아. 장바구니에 들어있는 거를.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데이터도 다 남아있어야 된다는 거야, 장바구니에는. 얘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그거는. 근데 사실상 따져보면은 우리한테 익숙한 거는 이쪽이 맞아. 그래서 아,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왔다 갔다 했지만 이게 최종인 거고 여기서 우리는 딱 신경 쓸 것만 짚고서 넘어갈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거 지금 없잖아. 신경 안 쓸 거야, 얘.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접근 못하는 개념에 대해서는 아예 배제를 하고 이런 거 안 나올 거 아니야, 어차피. 어, 이쪽으로 이제 접근을 해보되 이거는 그 인터넷으로 또는 쿠팡이나 무신사 이런 그 어떤 플랫폼을 이용해가지고 결제 한 번이라도 해봤다면은 알아먹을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뭐 안 사봤다, 좀 기억이 덜 난다 하면은 그냥 아무거나 그냥 주문을 해, 차라리 지금 오늘 안으로. 이게 이제 개요고요. 구현을 좀 해야 되는데.